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. Oh, I need someone to love
명동 극장에서 의상을 챙기고 비행기를 타야 해서 지금 기차를 타고 서울역에 가서 명동까지 가야 합니다. 빨리 가야 돼요.
잘 챙겨주세요. 유일한 여자인데.
아, 근데 그거 알지? 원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여기는 김포공항입니다.
지금 저희는 게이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
네.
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귀여워. 밥그릇 어떡해.
이게 안에 들어가서 찍으면은 울타리가 안 보이니까.
얘네가 원래 새끼.
근데 저거 아까도 너무 귀여운
그릇 갖고 왔다고. 밥그릇 갖고 왔다.
오늘은 저녁 공연이 없어서 2회를 해도 이렇게 해가 떠 있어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거예요. 고기 먹으러 간다. 고기, 고기, 고기 먹으러 간다. 고기 먹으러 가야지. 안녕. 고기 두께 보소.
아, 기분 좋아졌어 지금.
진짜 맛있겠다.
여기 제주도에서 이런 거 처음 먹어봐?
자, 짜잔.
두 점까지요?
으,
이거 푹 찍어 먹.
자, 소금만 딱 찍어서 먹으라.
아, 제일 말해야 돼. 소금 찍어 먹으래. 몇 번 말했는데 이게.
이거 찍어 먹는 거.
아니 일단 처음은 소금 찍어 드시죠.
두 번째 알았어. 먹어 먹어 먹어.
먹어봐, 먹어봐.
너무 맛있다. 미쳤어.
핵전 맛?
졸마탱.
존맛탱.
존맛.
JMT.
여기는 제주도 공장실입니다.
Cucumber.
어, 맞아. 맞아.
봤어요?
아, 못 봤어. 손 짚고 한 거. 손 안 짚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일어난다고?
네. 네. 오.
보고 있나?
도전.
이게 안 돼. 이거 안. 야, 존나 웃겼다.
오늘 좀 화장 잘 됐는데?
끝.
이렇게 말해갖고 아이트랜드 딱딱 박아갖고 딱 주면 지가.
정말 신난다. 신난다. 내일 3회다.
거짓말. 안 신나면서.
신난다. 3일.
와 신난다. 와 3회 와. 와.
가지고 최고.
최고.
정말 선배님 최고.
와 3회. 역시 지영 누나.
그 욕 먹었다며.
예, 아, 정말 배우로서 3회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즐거움을 가지고 있는 지영 누나. 와 정말 최고. 영혼, 소울, 연기력 다 대박. 와. <laughs> 화이팅.
보여줄게. 팔 짧으면 어떻게 한다고요? 팔을.
이렇게 나오죠.
네.
아이, 형 어색해요.
아, 다시 해요, 다시.
살짝 잡으시고 앞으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너무 많이 빼시면 좀 아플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넣어주세요.
오!
아, 딱 맞네 이제.
이렇게, 이렇게,
화이팅하겠습니다.
나 화이팅하겠습니다.
이렇게, 이렇게.
화이팅하겠습니다. 둘, 셋.
세상에 오늘 안개가 엄청 많이 꼈어. 진짜 아무것도 안.
어?
맨날 짝짝인 것 같아. 이게 짝짝이에요.
개병신.
화이팅하겠습니다.
둘, 셋.
제주도 온 마지막 날입니다. <laughs> 얼굴 진짜 엄청 부었죠? 어제 너무 많이 먹고 자가지고 와우. 얼굴 한 2배는 된 것 같은데요. 어제 10시, 2시, 그리고 5시 이렇게 공연이었는데 남고 애들이 온 거예요. 5시 공연에. 귀요미들이 막 너 예뻐 이러니까 기분이 좋더라. <laughs> 그리고 또 2시 공연에 여고 애들이 있었는데 우리 집 남자애들이 아주 그냥 그래 나도 인기 있었다. 고등학교 때 이 멋있는 여자 보면은 막 좋아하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인가? 여자애들이 언니 멋져 이러니까 기분이 또 좋아가지고 막 엄청 오버했네. 맞아, 인스타 팔로우도 막 어디서 찾아가지고 막 친추도 걸고 막 태그도 걸고 이러는 거예요. 너 너무 예뻐가지고 또 딱 댓글 남겨줬어.
제가 인스타를 막 자주 하는 편이 아닌데 자주 올려야겠어. 걔들한테 너무 고마워가지고. 내 소식을 그래도 듣고 싶으니까 내 팔로우를 건 거 아니야. 오늘따라 집이 너무 멀어요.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. 전 이제 알람 맞추지 않고 잘 거예요. <laughs> 알람을 안 맞추고 자. 암막 커튼 치고 알람도 안 맞추고 푹 잘 겁니다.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. 안녕. 영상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